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유튜버에게 필요한 저작권 상식 여러분께 강의하게 된 변호사 변철주라고 합니다. 이번 챕터에서 설명드릴 내용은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저작권이 생겼을 때 보통 저희가 저작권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럼 이 저작권이 도대체 뭐냐, 저작권은 어떤 권리들이 있는 거냐 라는 걸 좀 잠깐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. 지금 이제 저희가 저작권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면 보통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. 예를 들면 저 사람이 내 복제권을 침해했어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, 아니면 저 사람이 보통 이제 뭐 저 사람이 내 저작권을 침해했어 라고 얘기를 하지만, 저작권이라는 권리가 하나로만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의 권리들을 모아서 보통 저희가 저작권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, 그 내부에 들어가 보면 각각의 권리들이 되게 많이 나눠져 있어요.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표를 보시면 크게는 저작권하고 저작인접권이 있는데, 지금 제가 빨간색 표시해 놓은 부분 있잖아요. 보통은 이 부분만을 보통 분들은 저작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. 법적으로 얘기할 때는 저작재산권이라 그래서 저작권을 경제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 부분만 얘기를 하는 건데, 이 부분 외에도 그 위에 보시면 크게 저작 인격권이라는 부분이 있고, 실제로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저작재산권과 저작인격권은 사실 동일한 거의 비슷한 비중으로 중요하고요. 그리고 저작권은 아니지만 그리고 또 같이 보셔야 되는 게 밑에 저작인접권이라는 권리가 있어요. 그래서 크게는 이렇게 세 가지를 보시면 되는데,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저작 재산권에 대해서 보시면 본인의 저작권을 경제적으로 이용하는 걸 보호하기 위한 권리예요. 그래서 다른 사람이 뭔가 이걸 이용하고자 했을 때 내가 경제적인 대가를 받고 동의를 해주고 이걸 이용하도록 허락할 수 있는 그런 권리라고 보시면 되는데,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해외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권리들을 그 각 분야별로 나눠놨어요. 그래서 복제권, 뭐 전송권, 방송권, 그다음에 공연권, 전시권 뭐 등등 여러 가지로 나눠놨는데, 이걸 나누는 게 왜 중요하냐고 하면 이 권리들을 각각 저작권자들을 나눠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. 뭐 쉽게 예를 들면 웹툰을 이제 어떤 웹툰 작가분이 웹툰을 그렸다고 했을 때 이 웹툰을 제가 그 네이버 웹툰에다가 올려가지고 이용자들한테 서비스하는 거는 전송권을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이 웹툰이 되게 잘 돼서 요즘에는 뭐 영화로도 만들어지고 드라마로도 만들어지는데, 이렇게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도록 허락하는 권한을 이제 2차적 저작물 작성권이라고 하는데, 마찬가지로 이거는 또 네이버 웹툰이 아니라 뭐 CJ ENM이라든지 뭐 JTBC라든지 이런 쪽에다가 또 권리 허락을 해줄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웹툰을 하나 그려서 전송권은 네이버 웹툰에게, 그다음에 2차적 저작물 작성권은 뭐 방송사에게, 이걸 만약에 영화로 만든 이 웹툰 자체를 영화관에서 뭐 상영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런 상영권은 또 영화관에게 이렇게 각각 나눠서 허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권리들이 나눠져 있다라는 거를 아시는 게 중요해요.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작재산권 외에도 저작권의 저작인격권이라는 게 있는데 좀 특수한 권리기는 해요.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권리에는 뭐 소유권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인격적인 권리를 부여하고 있지는 않은데, 저작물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내 인격을 거기다 그 저작물에 투영한다라고 보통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시나 소설을 읽으면 이 작가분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지만 왠지 이 시를 읽으면 이 작가분은 이런 사람일 것 같아 라고 상상을 보통 하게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은 이 시나 소설에 그 작가분의 인격이 투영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사실 되는 건데, 그래서 법에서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인격적으로 보호를 해주고 있어요. 이 내가 만들어진 어떤 저작물을, 창작물을 외부에 공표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. 그걸 공표권이라고 해요. 내가 만들었지만 아, 이건 누구한테 보여주기 너무 부끄러워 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보여주지 않을 수 있는 권리, 이걸 이제 공표권이라고 하고, 두 번째로는 성명표시권. 이걸 내가 만들었다라는 거를 꼭 창작자가 나라는 걸 같이 표기해달라라고 요청할 수 있는 권리인데, 보통은 영화에서 크레딧 올라갈 때 보통 이제 많이 거기에 크레딧 넣어달라고 많이 하시죠, 작가분들이. 네. 그런 것들은 성명표시권으로 사실 그게 이제 나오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는 동일성 유지권이라고 해서 내가 만든 거를 마음대로 편집하지 마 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만든 영상 중에 예를 들면 제가 3분짜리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부분 10초만 빼가지고 그걸 쓰겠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이거를 뭐 유튜브에 업로드 하셔도 돼요 라고 드렸는데 그거는 그대로 써야 되는 거지, 만약에 동일성 유지권에 대해서 동의를 안 받았으면 그걸 편집할 수는 없는 거예요. 만약에 편집도 할 수 있는 권리를 뭐 주시거나 아니면 받고 싶으시면 꼭 그 동일성 유지권에 대해서도 내가 마음대로 쓸 수 있다, 편집할 수 있다라는 허락을 받으셔야 돼요. 마지막으로는 저작 인접권이라고 돼 있어요. 이게 저작 인접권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작권은 아니에요. 저작권은 아닌데 이 저작물에 뭔가 기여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 기여한 사람들도 좀 보호를 해줘야겠다. 그냥 저작자는 아니지만 이 사람들 그냥 무시하기에는 조금 미안해 라고 해서 사실 인정해주는 게 저작 인접권인데요. 가장 쉽게 예로 드는 게 가수예요. 이제 어떤 작곡가가 노래를 만들었는데 그거를 뭐 A라는 사람이 부르냐 B라는 사람이 부르냐에 따라서 워낙 다르잖아요. 요즘 뭐 커버곡도 많이 부르시곤 하는데 이 곡에 대한 권리를 기본적으로 작곡가가 다 가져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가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죠. 이거 내 곡인데 사람들도 다 내가 불러서 좋아하는 건데 라고 억울할 수 있기 때문에 보호를 해주는데, 법에서는 실연이라고 표현을 해요. 그러니까 연기를 실행한다 라고 해서 실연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가창자 아니면은 이 음악을 연주한 연주자 아니면 뭐 드라마나 영화에 나온 우리 흔히 말하는 연기자들, 이런 분들한테도 실연자로서의 권리를 보호해줘요. 그래서 뭐 저작물이 사용이 되면 작사가 작곡가한테도 비용이 가지만 실연자들한테도 돈이 가는 것도 이제 이런 저작 인접권 때문에 돈이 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수익을 보전을 해주는 거죠. 그 외에도 이제 저작 인접권에서 유명한 거는 음반 제작자, 실제로 음악을 만들면 이제 음악을 뭐 작곡가, 작사가도 모셔오고 그다음에 스튜디오도 빌리고 그 음반 표지도 만들고 마케팅도 하고 이런 것들은 다 음반 제작자가 하게 되는데, 흔히 말하는 저희가 지금 요즘에는 기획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기획사에서 요즘에 이제 음악들 다 만들기 때문에 이런 음반 제작자들한테도 그 저작권과 비슷한 저작 인접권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저작 인접권자로 뭐 방송 사업자의 권리가 인정이 되고 있는데, 저희가 흔히 아는 지상파 방송사들이 이 방송을 외부로 전송하는 데 있어서 그 전송 자체에 대한 권리를 인정해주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도 저작 인접권자로 보고 있는데, 여기는 특별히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. 정리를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이제 어떤 예를 한번 들어봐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, 뭐 예를 들면 지금 제 앞에 카메라가 놓여져 있는데 카메라 언박싱 영상을 정말 기가 막히게 찍으신 거예요. 너무 잘 찍어서 이 카메라 영상을 언박싱 영상을 본 이 카메라 제조사 직원이 아, 이거를 내 광고 영상에 쓰고 싶다, 그러니까 우리 회사 광고 영상으로 쓰고 싶다 라고 해서 연락이 올 수도 있죠. 그랬을 때 크리에이터 분들은 어떤 계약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, 내 영상을 예를 들면 유튜브에 올리고 싶다, 그러니까 유튜브에 특정 이 카메라 회사의 어떤 채널에 올리겠다라고 한다면 일단 전송권을 허락을 해줘야 돼요. 근데 이거를 방송 광고로도 쓰고 싶다고 하네? 그러면 방송권도 허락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이 영상을 뭐 영화를 시작하기 전 5분 전에 영화관에 쓰고 싶다, 이건 그건 공연권이거든요. 그래서 공연권도 허락을 해줘야 돼요. 이제 각각의 권리를 허락을 해줘야 되고, 그리고 내 영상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일부러 편집해서 쓰고 싶다고 하네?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일성 유지권을 또 허락을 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거기 옆에 내 이름을 넣어달라고 할 것인가 아니면 넣지 않아도 상관없다고 할 것인가를 고민하셔야 되는데, 성명 표시권을 넣어주세요라고 강하게 요청하실 수도 있고, 돈을 많이 받으면 아, 그건 괜찮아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그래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도 <clears throat> 그런 여러 가지 권리가 있고 그런 권리들을 각각 어디까지 허락해 줄 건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, 지금 이 영상이 그런 생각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